지난 영상에서 지속광과 순간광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한번 라이트룸에서 불러와서 편집을 진행해 볼게요. 좌측에 1번이 지속광인 Aputure amaran 100D로 촬영한 사진이고 2번이 순간광인 Godox V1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먼저 화이트 밸런스부터 맞춰줄게요. 이 스포이드를 클릭하신 후에 뒤에 있는 바닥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이 클릭하는 지점마다 톤이 조금씩 바뀔 거예요. 이렇게 그림자가 노란 부분을 찍으면 인위적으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푸른빛으로 바뀌니까 최대한 중립적인 회색을 찾으셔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컬러 checker를 이용해서 확실하게 잡는 것이 정석이지만 일단은 판매를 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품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장점이 부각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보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 눈을 믿으시고 작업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으로 톤 곡선에서 S커브를 만들어 줄 건데요. 밝은 부분을 조금 더 올려주고 이 어두운 부분을 조금 내려줘서 대비를 조금 더 추가해 줄게요. 이 부분 대비는 숫자를 올려줄수록 경계선의 대비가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한 20 정도 올려줄게요. 생동감 부분도 조금 올려줄게요. 그리고 그 밑에 채도 부분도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채도가 좀 올라오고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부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경과 분리를 하기 위해서 배경 밝은 부분을 좀 밝혀주고요. 그림자 부분을 조금 돋보이도록 어둡게 해주겠습니다. 이러한 조정들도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만져보고 적당한 톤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아무래도 사진 찍는 조건마다 환경 같은 게 다 다르잖아요. 이 영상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느 한 사람이 한 케이스를 그대로 따라하게 돼버리면 내 조건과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만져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렌즈 교정에서 프로필 교정 사용을 켜주시면 이렇게 렌즈의 왜곡된 부분이라든지 테두리의 vignetting 부분을 조금 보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히스토그램을 보면서 이 사진의 밝기가 어느 정도에 위치하는지 확인하면서 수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고독스로 촬영한 영상은 어느 정도 해놨고 지속광으로 촬영한 사진도 똑같이 보정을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세팅을 똑같이 동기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미세 조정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이 다른 조명이기 때문에 색온도도 다르겠죠? 그래서 색온도를 다시 맞춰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밝기를 다시 맞춰주겠습니다.
방금 전 사진과 비교를 해가면서 밝기를 맞춰줄게요. 조명이 퍼져나가는 방향이라든지 방식도 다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 개를 비교하면 다른 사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부사항에 가서 선명도를 올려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급하게 촬영하느라 렌즈를 닦지 못해서 이렇게 먼지가 많이 보이는데 이 부분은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보정이 끝난 사진은 JPG로 내보내기를 합니다. 사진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좌측에는 지속광으로 찍은 사진, 우측에는 순간광으로 찍은 사진을 띄워놓았습니다. 확대를 해보면 아무래도 지속광으로 찍은 사진이 ISO가 200으로 찍은 것이기 때문에 노이즈가 많이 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순간광으로 찍은 사진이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더 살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속광을 쓴다면 화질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휴대폰으로 촬영할 수도 있고 세팅도 그렇게 번거롭지 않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하셔서 퀄리티에 신경을 쓰신다면 순간광을, 다양한 각도에서 많은 양을 여러 구도로 촬영하실 분에게는 지속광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장단점들을 확인하시고 자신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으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모두 구입하셔서 제품 찍을 때 동시에 사용하는 것이에요. 제품 촬영을 할 때 조명 하나로만 촬영하지는 않거든요. 전반적으로 공간을 채워주는 빛과 그림자와 집중도를 살려주는 빛, 이렇게 두 가지를 혼합해서 사용하면 더 생동감 있는 제품 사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제품은 열심히 준비해서 잘 나왔는데 마지막에 사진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자기만의 방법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더 도움드릴 수 있는 영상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